B급씨의 60초만 집중. 코코. 아시아 선수 최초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른 손흥민이 현지 매체가 선정한 시즌 최고의 선수 자리에도 올랐어. 그는 어떻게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을까? 아버지 손흥강의 영향력이 절대적이라고 해. 훈련뿐만 아니라 선수로서 사생활, 겸손함, 절제력 등 멘탈 관리를 옆에서 잘해주었기 때문이지. 하지만 모든 자식이 부모 말을 듣는 건 아니니 믿고 실천한 손흥민이 대단하다고 봐. 손흥민의 찰떡궁합 친구는 누구일까? 해리케인이 손흥민과 호흡하면서 조력자이자 팀플레이어로 진화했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. 감독 교체, 전술 변화 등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평소 손흥민의 이타적 태도가 서로에게 신뢰를 준 거지. 박지성도 이루지 못하고 차범근도 이루지 못했던 유럽 리그 골든부츠 정말 대단해. 골든부츠는 순금으로 만들어졌을까? 이름에 답이 있어. 진짜 금이었다면 골든 대신 골드라고 했을 거야. 골든부츠 수상자에게는 특전도 있어. 한 골당 1000파운드가 적립되어 자신이 선택한 자선단체에 기부할 수 있어. 그나저나 우승컵이 없어 좀 아쉬워서 내년엔 우승 가능성이 있는 클럽으로 가길 바래. 어때? B급씨는 내일부터 축구교실.